안녕하세요. 우유빛깔 젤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소개했던 파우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 파우치를 또 준비했습니다. 어머. 이 파우치를 왜 가져왔냐면요. 여기 파우치 안에 제가 영상 찍을 게 엄청 많이 있다고 얘기를 해줬잖아요. 여기 중에서 하나를 눈 감고 이렇게 뽑아가지고 한번 오늘 영상 주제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지퍼를 열어줬습니다. 많은 게 있죠. 자, 한번 이렇게 해서 눈을 잠시 감고 다시 눈을 해서 자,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뭘 뽑는지 잘 보여주세요. 시작! 뭐지? 여러분을 위해 오늘 큰 걸 해. 이거 큰 거다. 뭐지, 이거? 뭐지? 이거 왠지 내가 엄청 준비했던 그거 아닌가? 여러분, 이게 나왔는데 이게 뭐예요? 응? 어디 앞이지? 어머, 어머, 어디갔어? 어디지? 여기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거 뭐예요? 자, 이제부터 눈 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노랑 지우개 병아리. 이걸로 제 영상을 찍어야 될까 말까. 문 닫고 오겠습니다. 네, 문을 닫고 왔습니다. 소개해야 할지 말지 고민하네요, 제가. 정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정신이 없네요. 잠시만요. 제가 파우치 좀 정리를 할게요. 미스터리도 이렇게 하고, 이제부터 제가 재밌는 영상을 찍으려고 많은 영상을 준비해놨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제 영상. 네, 그러면 이거 병아리 지우개 한번 개봉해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개봉박두. 어머, 뭐 이거 한 번에 다 있네. 쓰레기? 쓰레기는 당연히 날려야겠죠? 슝 날렸습니다. 자, 그러면 귀여운 애들이 남아있는데 얘는 뭐 닭인가요? 뭐 닭인 것 같고 얘네들은 뭐 병아리인 것 같네요. 병아리 자, 보이시죠? 그럼 여기 보시면 얘는 제 생각에는 여자예요. 어미 닭 뭐라고 하지? 그럼 얘는 수닭 뭐라고 하지? 엄닭? 여자랑 남자를 뭐라고 부르지? 옆에 계신 체리님한테 물어보. 네, 체리님한테 제가 깜빡한 걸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 얘가 수컷, 파란 얘가 수컷, 노란 얘가 암컷이네요. 그럼 여기 병아리에도 노란 얘가 암컷, 주황에 두 마리가 수컷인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제가 해볼 실험은요, 얘네가 이렇게 분리되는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리 시작! 분리되는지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병아리는 입이 분리가 안 돼 있네요. 그럼 열어볼까요? 오! 분리된다. 달걀, 병아리. 응? 찍찍찍. 이게 더 귀엽습니다. 이렇게 하고, 암컷을 지켜보면, 얘는 입이 빠지고 있는 것 같고요. 입이 빠지고, 어머, 입을 거꾸로 했네. 됐다. 입이 빠지고, 머리카락이 빠져요. 머리카락이 빠지고, 됐어요. 입이랑 머리카락. 근데 얘네는 눈알도 빠지나? 안 빠지나? 얘네는 그냥 뭐 이렇게 됐어요. 뭐. 한번 이제 연극을 시작해볼까요? 고! 연극하기 전에 준비를 미리 해놔야죠. 준비 중, 준비 중. 삐삐삐, 삐, 삐삐리삐, 삐. 준비가 다 되었을까요? 아닐까요? 이제부터 연극 고! 연극 고고싱 고. 자, 연극 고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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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고 고!
삐약삐약, 나는 정말 외롭다, 삐약. 나도 그렇다, 삐약. 엄마 아빠는 우리를 잊으셨다, 삐약. 우린 너무나도 슬프다, 삐약. 너만 그런 거 아니니까 조용히 해. 맞아, 우리도 너무 슬퍼. 나 여기 누워있어야지. 나도, 나도. 엄마 아빠는 언제 돌아오셔? 몰라. 누나가 알아야지. 아, 내가 왜? 아, 나도 엄마 아빠가 안 가르쳐줘서 모른단 말이야. 난 막내인데. 난 막내인데 왜 내가 다 알아? 엄마 아빠는 언제 와? 누나? 모른다니까. 얘네들 왜 이래? 아마도 엄마 아빠 말고 우리 주인이 올 거야. 바로 우리 집사 말이야. 과연 올까? 그렇게 말이야. 우린 안 올 것 같은데 우리 찾는 사람 하나도 없거든. 안 올 것 같아, 안 와. 일단 우리 빨리 집에 돌아가자. 그냥 여기 있어야지. 어, 저기 사람 있다. 빨리. 삐약삐약 삐약삐약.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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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이겼어. 삐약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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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삐약. 어? 너네 왜 여기 있니? 어? 이렇게 귀여운 병아리들은 처음이네. 집으로 데리고 가야겠다. 얘들아, 너네 정말 귀엽다. 우리 집으로 가자. 고! 슉슉슉슉슉슉슉. 여기가 우리 집이야. 어때, 마음에 들어? 삐약삐약 삐약삐약. 너무 좋다, 삐약. 그러게, 여기 집주인은 엄청 부자인가 봐, 삐약. 그럼 우리 맛있는 음식 많이 먹을 수 있어, 얘들아. 삐약삐약. 바보냐, 삐약. 아무리 그렇게 부자라도 나쁠 순 있다, 삐약. 나도 안다. 네가 더 바보인 것 같다. 예, 뭐? 예, 야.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자, 너네들 엄청 귀엽다. 일단 여기 달걀 껍질에서 벗어날래? 내가 빼줄게. 너네 정말 여기 달걀 껍질 좋니? 히. 자, 어, 히, 자. 너네들 정말 달걀 껍질 벗으니까 엄청 귀엽다. 너네 어디서 왔니? 아까 정글에서 봤으니까 정글 뭐 병아리겠지? 그럼 바이.